자, 반갑습니다. 이번에 같이 보실 종목은 셀바스 AI라는 종목입니다. 셀바스 AI에 대한 분석 끝난 다음에 오늘의 오픈 종목 나오니까요. 영상 끝까지 한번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셀바스AI 좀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16%가 넘는 큰 폭의 약세가 나와주고 있는 상황인데 이러한 셀바스 AI의 움직임 원인이 무엇인지 한번 파악을 해봐야겠죠. 자, 셀바스 AI에 대한 공시를 한번 검색해 보겠습니다. 셀바스AI. 자, 그럼 가장 먼저 나오는 게 유상증자를 결정하였다라고 지금 눈앞에 보일 거예요. 쭉 내려보겠습니다. 유상증자 결정하면은 어떤 걸 봐야 된다 제가 말씀드렸죠. 여러분한테 가장 중요한 건 바로 이거예요. 자, 여기서 보시면은 자금 조달 목적과 증자 방식에 우리는 주목을 해야 한다라고 제가 자주 강조드렸습니다. 자금 조달 목적과 증자 방식. 자, 우선 증자 방식을 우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주 배정 후 실권주는 일반 공모로 하겠다. 주주한테 먼저 유상증자 물량을 준 뒤 만약에 물량이 100억치다. 우리 목표치가 100억이면은 100억을 다 채워야 되는데 90억밖에 못 채웠어요. 그러면 10억이 남잖아요. 남은 분량은 일반 공모 누구나 참가할 수 있도록 유상증자 하겠다라는 것을 보시면 되겠고, 자, 이제 자금 조달 목적을 한번 확인해 보셔야겠죠. 자금 조달 목적을 자세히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보시다시피 뭐 시설 자금, 이렇게 영업 양수 자금, 뭐 운영 자금 다양하게 있잖아요. 여기서 당연히 가장 안 좋은 거는 채무 상환 자금입니다. 채무를 갚는데 돈을 쓴다고 하는 거니까 당연히 긍정적일 순 없겠죠. 운영 자금 같은 경우는 반반 갈리기도 해요. 이 회사가 정말 운영하는데, 회사가 운영하는데 돈이 없다. 그래가지고 운영자금을 끌어가지고 주주한테 돈을 빌려가지고 회사 운영을 하는 걸 수도 있기 때문에 안 좋게 해석을 할 수도 있고요. 오히려 더 나은 사업, 더 많은 사업을 위해서 지금 당장 운영할 돈이 없어. 우리는 지금 이 사업도 하고 싶고 저 사업도 하고 싶은데 돈이 없기 때문에 운영자금으로 들어갈 수 있는 겁니다. 아무튼 운영자금은 긍정적으로 보일 수 있고 안 좋게 보일 수도 있다라는 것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셀바스 AI의 주가 움직임을 살펴보면은 금일 강한 갭하락이 나와줬죠. 한번 자, 셀바스 AI의 주가 움직임 마이너스 16%라는 큰 갭하락이 나와준 상황입니다. 하지만 걱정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제가 왜 걱정하실 필요는 없냐고 말씀을 드리면은 셀바스 AI의 움직임보다 자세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셀바스AI 지금 60일 평균선 부근에서 위아래로 요동치고 있는 모습이 지금 지속적으로 나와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근데 우리가 주목해야 될 점, 셀바스 AI가 과거 이때 저점일 때 챗봇 관련 이슈가 터지지 않았을 때의 주가 움직임을 보면은 끽해봐야 한 4, 5천원, 그렇죠? 5천원 내외의 움직임을 보이다가 고점 37,000원까지 강세가 나와줬었고 그 뒤로 지금 지속적인 조정이 나와줬단 말이에요. 자, 조정이 나와주는 시점에 우리가 주목해야 될 점이 있죠. 자, 수급도 함께 한번 보시도록 할게요. 셀바스 AI의 수급을 보시면은 3거래일 연속 외인 투자자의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지난 전거래일하고 전전거래 이틀 전만 하더라도 이렇게 약세가 이어지면서 외인 매수세가 들어왔고 금일 같은 갭하락 속에서도 외인의 매수세가 들어왔다는 것은 과대낙폭 속에 충분히 반등이 나와줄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이 가능합니다. 자, 이 부분 갭자리가 보이잖아요. 벌써 우리는 이 갭자리는 언제나 메꾸러 간다고 보시면 돼요. 갭하락이 나오든 갭상승이 나오든 갭자리는 메꾸러 갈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일단 우리가 주목해야 될 점은 이 셀바스 AI의 유상증자 관련 이슈도 주목을 해봐야 되는데, 그뿐만 아니라 우리가 하나 더 봐야 될 내용이 있습니다. 제가 오늘 하나 봐야 될 점 무엇이라 생각하냐면은, 자, 셀바스 AI의 지분을 한번 볼게요. 일단 자, 셀바스 AI의 최대 주주 뭐 이렇게 10%, 5% 자기 주식 쭉 있잖아요. 뭐 셀바스 AI 최대 주주 별거 없는 것 같은데요? 라고 물어보실 수가 있어요. 자, 근데 여기서 지금 보시면은 폴라리스오피스라는 회사가 보이죠? 폴라리스오피스가 도대체 무슨 회사길래 셀바스 AI랑 연관성이 있는지 이 점 체크해 보셔야 되는데, 폴라리스오피스 지금 금일 지분을 한번 살펴보면은 별거 없는 것 같아요. 그쵸? 셀바스랑 관계는 없는데 라고 보실 수가 있는데 아닙니다. 폴라리스오피스 기사 하나를 제가 들고 와봤습니다. AI를 위해 셀바스헬스케어 지분을 전량 매각한 폴라리스오피스. 폴라리스오피스는 원래 셀바스헬스케어에 대한 지분을 보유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그 지분이 적지 않습니다. 셀바스 헬스케어의 보유 지분 315만 7,929주, 약 369억 원 규모를 매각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셀바스 헬스케어의 주가는 하한가가 걸려 있는 거죠. 그쵸? 셀바스 AI가 유상증자로 인한 약세로 인한 하한가뿐만 아니라 셀바스 헬스케어에 대한 지분을 폴라리스오피스가 전량 매도를 하였다. 전량 매도를 했으니까 그에 따른 셀바스 헬스케어의 약세, 그리고 셀바스 AI 역시 약세가 이어졌는데, 자, 우리가 여기서 의문점을 하나 가져야 됩니다. 어떤 의문점을 가져야 될까요? 셀바스 AI에 대한 유상증자 발표와 더하기 폴라리스오피스의 헬스케어 지분 전량 매각. 이게 타이밍이 딱 정확하게 일치한다는 겁니다. 이렇게 딱 두 가지가 정확하게 일치한 상황인데 이게 정말 단순 우연의 일치라고 지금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실 수 있을까요? 제가 여러분들께 이게 만약에 우연이다 생각하시면 저도 그래요, 우연일 수 있다 생각하지만 저는 절대 우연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같은 시기에 이런 식의 약재가 나오니까 아, 확실히 무슨 내부자들은 이미 알고 있지 않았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자, 우리가 또다시 주목해야 될 점은 일단 셀바스 헬스케어가 아니라 셀바스 AI잖아요. 근데 셀바스 헬스케어를 제가 지속적으로 말씀드리는 원인은 무엇이냐면은 또 하나 볼게요. 제가 셀바스 AI는 보시다시피 외인의 매수세가 지속적으로 들어오고 있다라고 강조를 드렸습니다. 그럼 셀바스 헬스케어는 어떤 점을 체크해 봐야겠죠. 셀바스 헬스케어 역시 보시다시피 금일 하한가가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그쵸? 하한가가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외인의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다. 외인 수급이 들어오고 있다는 것은 저는 두 종목 다 어떤 상태죠? 과대 낙폭이라는 것을 생각한다면은 저점을 충분히 잡아준 다음에 반등이 나와줄 수 있을 것이다. 이 셀바스 헬스케어나 셀바스 AI 모두 반등이 충분히 나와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 챗봇 관련주로 묶이는 종목이잖아요. 그쵸? 유상증자 안 좋은 거 아닌가요? 물론 안 좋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기억하시나요? 지금 최근 뜨거운 종목이 뭐죠? 가장 뜨거운 종목이라고 하면은 당연히 에코프로나 에코프로 BM이 될 겁니다. 정말 어마무시한 상승세, 차트의 폭을 이렇게 짧게 보더라도 정말 강한 상승세가 이어진 종목이라고 볼 수 있잖아요. 근데 이 에코프로 BM 역시도 과거에 유상증자 관련 이슈가 있었습니다. 에코프로 BM이 지난 2022년 4월 달에, 자, 물론 무상증자도 하겠는데 유무상증자를 결정하였다. 보이시죠? 그래서 쭉 타법인 취득 자금, 채무상환 자금 똑같이 주주 배정 후 실권주는 일반 공모하겠다. 이런 얘기가 나와준 게 지난 4월이었어요. 지난 4월. 지난 4월이면 이쯤 되겠네요. 자, 이쯤이 될 수 있는 겁니다. 자, 근데 결국 어떻게 됐죠? 에코프로 BM은 초대박을 치면서 강세가 나왔습니다. 제가 뭐 셀바스 AI도 그렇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건 아니고, 만약에 이 종목 새로운 기술, 새로운 사업, 새로운 사업을 위한 투자라면 만약에 이 셀바스 AI가 정말로 먼 미래를 보고 있고 챗봇 산업이 정말 먼 미래, 당장 내년이라도 2, 3년 후에라도 정말 기술력을 입증되면서 우리 국내 증시뿐만 아니라 전 세계 증시를 챗봇 산업이 뒤흔들 만한 힘을 갖게 된다면은 이번 유상증자로 인한 갭하락 저는 충분히 긍정적이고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이 아시다시피 이런 챗봇 사업 같은 종목들, 챗봇 사업 같은 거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성장주예요. 성장. 지금이 아니라 먼 미래 값어치를 보고 투자하는 거기 때문에 지금 당장은 돈이 없어가지고 유상증자를 할 수 있어도 나중에는 다시는 안 올 수 있는 최고의 저점이 될 수 있다. 그렇게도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이 셀바스 AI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 하나 더 같이 보실 종목이 있어가지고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같이 한번 봤으면 좋겠다 하는 종목으로 K카를 한번 선정해 봤거든요. 자, 셀바스 AI는 어쨌거나 과대 낙폭 속에 여러분들이 비중을 추가하시든, 제가 이거 한마디 해드리겠습니다. 현재가 부근에서 어쨌거나 비중을 추가하시고, 만약에 저점이 잡혔다, 여기서 이 이상 이 이하로 하락세가 나와주지 않고 그런 것을 보면 저점이 잡힌 것 같다, 비중을 추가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비중을 추가해도 저는 무방하다고 보지만, 저 개인적으로는 외인 수급 이어지는 거 확인했잖아요. 우리 모두 그쵸? 같이 확인했었으니까 이 셀바스AI 같은 경우는 현재가 부근에서 바로 비중을 늘리지 마시고, 상단에 여기 5일 평균선 보이죠? 상단에 있는 5일 평균선 부근 쭉 내려오면서 캔들이 5일 평균선 위로 안착이 나와준 시기, 그리고 긍정적인 수급이 지속적으로 지금의 외인 투자자의 매수세가 이어지는 그 시기에 한번 비중을 추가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 당장 이제 더 이상 위아래로 안 움직이니까 저점인가? 매수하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보다 안정적으로 투자하기 위해서는 5일 평균선 위로 안착이 나와줘야 한다. 실제로 셀바스 AI가 주가의 조정이 이어질 때 보이시죠? 이때도 5일 평균선 이탈이 나왔었고요. 그쵸? 첫 번째로 5일 평균선 위로 돌파 시도가 지속적으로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5일 평균선 위로 결국엔 안착이 안 됐다. 그렇다는 것은 5일 평균선 위로 일단 안착이 나와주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고, 5일 평균선 위로 안착이 나와주는 시점에 추가 매수 한번 해보시기를 권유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K카라는 종목을 제가 여러분들 같이 한번 보자고 했잖아요. K카라는 종목이 어떤 종목이길래 여러분들께 같이 보자고 했냐면은, 현재 중고차 시장이 많이 회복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가의 움직임, 지속적인 약세 랠리가 이어지다가 121선을 강하게 돌파해주는 흐름이 나왔다. 이 121선을 돌파해주는 흐름, 전 이 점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들거든요. K카라는 종목을 한번 같이 볼게요. 자, 최근 주가의 약세가 꾸준하게 이어지다가 차트를 돌려주는 흐름이 나왔죠. 보시다시피 추세 자체가 약세 랠리가 이어지다가 횡보가 나왔고, 지금 최근에 다시 돌려주는 흐름이 나와주고 있다. 돌려주는 흐름이 나와주는 가운데 5일 평균선 이탈 나와주지 않았고, 그쵸? 지속적으로 5일 평균선 지지 받아주면서 상승 랠리 이어지는데 121선마저도 강하게 돌파가 나왔다. 그리고 최근에 보시다시피 수급 역시도 긍정적으로 들어오고 있다. 그쵸? 최근 거래량 들어오고 있는 모습 포착되고 있죠. 그뿐만 아니라 여기 기관과 금융투자, 보험, 기타 법인, 연기금 지속적으로 긍정적인 수급이 이어지고 있어요. 수급마저 긍정적이다 보니까 추가적으로 크게 강세가 나와줄 수 있는 종목이라고 판단됐습니다. 최근 상장 이후에 한 차례 강세가 나왔었다가 그 뒤로 그렇게 뚜렷한 상승 랠리 한 번 없이 주가의 조정, 횡보만 이어졌던 종목인데 드디어 한 번 더 꿈틀 거리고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이게 어떤 종목하고 비슷하냐? 박셀바이오 기억하시죠? 종목은 다르더라도 대시세 나와준 뒤 지속적인 조정이 이어졌잖아요. 121선을 돌파해준 이 시점, 자, 여기 보이시죠? 121선을 돌파해주는 이 시점 부근에 한번 큰 대시세가 나왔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만큼 이 120선을 돌파해준다는 것 자체가 큰 의미가 있다. 그래서 한번 여러분들과 공부해보는 종목으로 이 K카 한번 주목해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K카에 대한 설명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 구독자 참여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010-9468-3787번으로 종목명 보내주시면은 여러분들이 보유한 종목들에 대한 대응 방법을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수 타점뿐만 아니라 매도 타점까지, 그리고 앞으로의 전망까지 무료로 받아가실 수 있는 기회거든요. 자, 010-9468-3787번으로 셀바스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죠. 셀바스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뭐 셀바스AI 제가 오늘 말씀드렸던 이 어떠한 이슈가 있고, 그쵸? 셀바스헬스케어, 또 폴라리스오피스, 이런 다양한 종목들 간의 연관성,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종목들 하나하나를 다 분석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돈 나가는 거 없고 100% 무료니까요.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기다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